자, 2차 함수의 최대값 또는 최소값을 구하고 그랬습니다. 자, 2차 함수에서는 이런 식으로 그려지면 요 꼭지점 부분이, 즉 얘가 요 그림일 때, 요 그림이 뭐 어떤 아래로 볼록할 때란 얘기가 a가 0보다 클 때죠. Y는 ax제곱 플러스 bxc의 식에서 2차항의 계수인 a가 0보다 클 때는 아래로 볼록하면서 어떤 값을 가지게 되냐면 얘들은 무한히 뻗어나가니까 위에 값은 모르겠는데 여기 감소함수에서 증가함수로 가는 요 꼭지점이 제일 낮아. 내가 그리는 이 그래프 중에서 제일 아래에 있어. 그치? 그럼 최소값을 가진다는 얘기죠. 꼭지점이 p, q라면 x는 p일 때 y가 q지? 이게 값입니다. 이게 함수 값이라고 해요. 상자 함수를 통하고 넣은 값. 함수 값이 뭐가 된다고? 최소가 됩니다. 최소의 기준은 항상 y, p, q 할 때 q가 기준이야. 알겠니? 봐. 왜 그러냐면 이렇게 y축하고 그리지. 선생님이 x축을 이렇게 그렸다면 제일 낮게 그려졌다 그랬지. 그러니까 요 값이 x는 무한히 뻗어나가요. X는 무한히 계속 넣어지고 그래프를 그리는데 활용하는데 y 값도 계속 넣오긴 하죠. 근데 최소한 어디? 여기를 지나서 아래로는 안 떨어지잖아. 그치? 그러니까 여기가 요 부분이 꼭지점에 요 y 값이 아래, 즉 y 값 밑으로는 안 떨어지는 거니까 y 값이 q가 꼭지점의 q가 최소값이 됩니다. 이해되죠? 그래서 최소값 2차 함수 등장하고 2차 함수란 말 등장하면 이거나 이거나, 그쵸? A가 0보다는 클 때는 꼭지점이 최소값을 가지고 있고 A가 0보다 작을 때는 꼭지점이 최대값을 가지고 있습니다. 당연히 P, Q 할 때 Q가 최소값, 최대값이란 뜻이야. 이 P는 X가 언제일 때 하고 정의역이지. X가 P일 때 Y가 Q잖아. 이게 최대값, 최소값을 의미해 주는 건 잊지 마세요. 자, 일단은 그러면 2차 함수에서 꼭지점을 봅시다. 1번 꼭지점 보이나요? 보이니? PQ 보여?
이렇게 나타낸다면 P도 0, Q도 0입니다. 그래야지 4x제곱이 나오는 거지. 0,0이 꼭지점이고 얘가 4가 양수니까 0,0이면서 이렇게 좀 뾰족이겠다. 그치? 4 숫자가 크니까 요렇게 뾰족, 요렇게 요거. 그래서 어떤 값을 가지고 있니? 최소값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쵸? 그러면 최소값을 가지고 있습니다. 답은 x가 언제일 때? 0일 때 최소값 얼마 가지고 있다고? 0,0이잖아. y값이 0. 최소값 0을 가진다. 자, 최대값 또는 최소값 둘 중에 하나를 구하고 그때 x의 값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얘가 정답이 되는 거죠. 한번 다시 볼게요. 2번. PQ 보입니까? 꼭지점 몇 콤마 몇? 0, 마이너스 3이 꼭지점이야. 그치? 꼭지점이면서 얘가 양수니까 이렇게 생겼겠네. 맞니? 0, 마이너스 3. 자, x가 언제일 때? 0일 때 뭐 가진다고? 최소값 얼마? 마이너스 3을 가진다. 됐습니까? 자, 얘는 2, 0이죠. 뒤에 없으면 Q가 없잖아요. 그쵸? 0이고 얘가 앞에가 마이너스네, 마이너스. 그러니까 이렇게 생겼겠지. 그러면 이 꼭지점이 맨 꼭대기에 위에 있잖아. 그러니까 x가 2일 때 뭘 가져? 최대값을 가져. 최대값 얼마? 0을 가집니다. 요게 정답. 나머지도 할 수 있겠지.